내일을 향해 흐르다 제주도를 오게 됐습니다. 이번에 제주도의 진로 축제, 진로 페스티벌, 중학교 친구들 진로를 같이 한번 잘하는 거, 좋아하는 거 찾아보려고. 저도 덕분에 제 관심 분야들을 더 넓힐 수 있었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사십 킬로미터 고정
애니메이션 더빙 이런 것도 굉장히 관심이 있었고요. 그리고 뭐 곤충들도 관심 있었고 강아지들도 봤고 뭐 활 쏘는 것도 있었고, 요즘에는 그런 선택의 폭이 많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이제 좋은 분 소개받아갖고 영화 감독님을 만나게 됐는데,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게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조금 이런 것들을 누릴 수 있었었다면 저희도 좀 더 많은 꿈을 더 꿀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따뜻한 분들과 만나서 따뜻한 시간 가졌고, 다음날, 그 다음 날은 이제 행사가 또 있어서 세형교에서 공연을 했고요. 오, 오늘은 어제 워크샵에 초대해 주셨던 대표님과의 미팅이 이어져서 어제 너무 즐거웠어요. 저 그 스페인 친구들하고 일본 분들하고 외국 분들이 오셔가지고 해녀분들하고 이야기 나누고 체험하고 그것들을 영상에 남기고, 한라산에 이제 상처받은 나무들을 또 거기에 대한 역사를 친구들의 아픔을 또 영상과 에이아이를 통해서 만들어줬는데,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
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. 친구들의 그 반짝반짝거리는 눈을 볼 수 있었고요. 그 확실히 저희가 이 대한민국 안에 살면서 접했던 것들과 그 밖에서 친구들이 생각하는 그 시선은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다른 시선으로 접근하는 것들을 옆에서 바로 체험할 수 있어서 아, 같은 것을 봐도 다른 앵글에서 보면은 다르게 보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걸 배웠, 또 저도 배웠고요. 또 그 중에서 따뜻한 스페인 친구들이 또 저랑 인스타 친구가 돼가지고요. 지금 비행기에서 그 제가 선물해준 원빅픽 양말 신고 그거 막 지금 사진 보내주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. 막 돌 갖다가 돌 선물해줬는데 뭐 만지면서 지금 비행기 안에서 지금 가고 있다고. 그래서 그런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주신 대표님이 오늘 또 커피 한 잔 또 사주신다고 해서 지금 제주시로, 서귀포에서 제주시로 가고 있습니다.